집에 꼭 있어야 할 유니홈 행거 소개할게요. 색상은 블랙, 골드, 화이트 있는데 블랙 색상이고요. 이렇게 뼈대만 오는데 육각 렌치로 나사를 조우고 바퀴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. 옷이 많은데 걸 데가 없다. 근데 장롱을 새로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다. 그때 꼭 있어야 할 게 이 행거인데요. 이렇게 뭐 자켓 같은 것을 걸어둔다든지 내일 입을 옷을 코디해 놓을 수 있고요. 이런 니트는 두툼한 이 행거에 걸쳐 놓으면은 늘어지거나 찍힘도 없이 네, 옷을 잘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. 모서리 부분은 되게 귀엽죠? 여기에는 모자나 가방을 걸어 놓을 수가 있고요. 아랫부분에 이 창살에는 옷 박스를 하나 더 얹어놨어요. 그래서 아랫부분까지 빈틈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? 설치하기에도 쉽고 가격도 합리적인 유니홈의 행거 추천할게요.